이번에는 꼭 가고 말겠다. 추워. 야, 또 자리 없는 것 같은데. 그러네.
먹었는데.
그러네. 커피도 뭔가.
그지? 그냥 에스프레소가 아니고 약간 색깔이 라떼 같은 느낌이야. 너무 맛있는데?
42? 고구마 하나? 먹어봤어. 새콤새콤해.
야? 응.
이게 메이플이었나?
응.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어?
양말도 진짜 귀엽다. 향. 나 너무 하고 싶은데 영화 보러 가.
시원한 줄. 역시 젊은 분들은 시원한.
응. 근데 칼국수 색깔이 되게 노랗다.
응. 짜장면 같다? 뜨거. 저는 찍으면서 먹어.
어, 언니 거는 써있고 내 거 안 써있어.
어? 진짜?
긁어보고 싶었어.
근데 이제 반반은 없어졌나 보다.
정말 반반이네.
에이드가 이제 에이드 완전 맛있지 않아?
뚜껑 열어서 이거 쫓아가면 엄청 빨리 나오네.
응. 갈 때 그리고 여기
나 이거 스트로베리 치킨이야?
파운드 케이크는 다 없어졌네. 파괴하고 있는 건 아니지? <laughs> 너무
진짜 먹어봐봐. 미지근해. 네 거는 더 미지근한 거 아니야?
내 건 차가운데?
응.
응. 비간이 너무 지금 영화 보러 왔는데 이 저 옷을 입고 V앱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티셔츠 너무 예쁘다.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들 찾아오는지 맛을 봐야겠죠?
<laughs>
안녕.
예, 뜨거! 뜨거! 이모 좀 봐봐. 여기 있어, 네가 원하는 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걸로?
우리 뜨기 세상에서 제일 귀엽지. 이? 제일 귀엽지.
너 멍해 멍. 그렇다 그래.
어디가?
근데 저 언니 같은데?
아, 이거 봐! 만져달래! 이모가 제일 귀엽지? 이모가 제일 귀엽지?
언니 귀엽다고요?
아, 그러네.
이모가 제일 귀엽지? 아니요.
뜨기가 제일 귀엽지?
저 언니 아나 보다, 알기는.
그치, 배 뒤집는 거 봐.
아니 원래 이거 남이나 개 앞에서 잘 안 까는 건데.
냄새로 얘는 알지 않을까? 나의 냄새로.
아, 뭔지 모르겠어. 뭔가 아는 것 같긴 해요. 뭔가 봤을 때 아, 걔가 좀 아는구나.
<laughs>
어떻게 또 2002년도 헬로우로 또 맞이해줘야지 뭐.
잉어 춤추는 언니도 같이 왔어, 뜨가. 잉어 춤추는 언니도.
자,
이차, 이차, 이차.
패션.
뜨가 이모 좀 봐봐. 에이, 하품할 거야. 하품할 거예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안녕.
에이,
되게 안녕.
아니,
너무 좋아.
되게 안녕.
20은 좀 운인데 좀 그런 것 같아서
30만 주면 돼? 5억인데?
30%는 저 주셔야 돼요. 30%?
세금 떼고 30% 아니면 아유, 양심적이야.
떼고. 떼고. 아이, 설마.
아주.
설마 그게 그러겠어요?
떼기 전이겠어요.
아, 근데 아니면은 저거 플라스틱인데.
뜨가? 이모한테 와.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 뜨가.
아, 긁고 싶어. 손이 절대 떨리.
전 중독됐어. 이 숫자 하나랑 밑에 숫자 하나가 맞으면 그 밑에 있는 금액을 줘요.
당첨이야? 이거는 시범 삼아 긁어봐.
봐봐요. 이거?
그럴싸하죠?
응.
내 건데?
응. 긁어봐. 나오면 30%.
내 건데? 이거 1번.
아, 잠깐만. 다 같이 30% 하기로 한 거예요?
<laughs> 아니야, 이거 내
아니야?
아, 아닌데?
거야.
야, 1 있어, 여기 1.
알아. 이제 여기 이제 얼마 나오냐 봐야 돼.
아, 당첨된 거 아니야?
맞아, 맞아.
<laughs> 너무 힘들다, 당첨되기까지.
이건 당첨인데 이 금액을 봐야 돼.
저게 1,000원이면? 그냥 뭐 언니 가져라.
그냥 뭐야. 야, 언니 나 되면은 <laughs> 그 순간 30%야?
되면 이제 언니님. <laughs> 언니님.
그러면 이거 세 대로 긁을까? 이거를?
언니님.
아, 이거는 해보자.
이거 하나만?
에이.
뭔데?
1,000원.
귀엽다.
누가 근데 너 오래 서 있으면 안 되지 않아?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진짜 한 방에 가는 거다 진짜. 끝까지 간다 진짜. <laughs> 몬스터 펴라 진짜. 웃겨. 뜨가.
그리고 신나면 도라를 해.
기다려. 기다려. 손. 손. 반대 손. 저쪽 손. 저쪽 손. 코. 돌아.
우리 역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laughs> 내 손이 돌아. 안 나왔어. 아이 참.
1번.
1 나오면 되는 거지?
응.
2억이야. 안 되겠네. 2천만 원. 넓다. 밑이 넓네. 밑이 넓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또 나와.
또 술 먹었다고 또 비염 올라오시나 보네요.
아, 또 저번에 비염 약 찾았는데.
뜨가? 뜨가. 뜨가 날 봐. 야. 먹는 거에 그렇게. 너는 못 먹는 거란 말이야. 눈이 날리는 게
아, 아파.
안 보여. 새해엔 국밥이지.
맛있게 드세요.
네. 일단은
언니가 뭐 참고 먹을 수 있다면.
이거 못 참나?
맛있다.
좀 가지고 놀아줘야 된다고.
공소부 냄새 먼저.
야, 2등 10번이면 나쁘지 않지 않아?
2등 10번?
어.
괜찮네.
그럼 한번 해볼까?
괜찮네.
자동 하나 한다.
잘생겼다, 그지 엄마? 그런 맛이 매번 끝장을.
괜찮습니다.